일요일인 내일도 한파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중부와 전북, 영남 내륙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십 도, 한낮 기온 영 도 예상되는데요. 월요일인 모레 낮부터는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해가겠고 수요일에는 서울 최저 기온이 영상권으로 오르겠습니다. 지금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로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호남 서해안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더 이어지겠고 새벽에는 충남 남부 서해안에도 한때 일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내일 밤까지 최대 팔 센티미터의 눈이 예상됩니다. 빙판길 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건조특보가 내려진 동해안 중심으로는 대기가 메말라 있습니다. 내일까지 해안가와 산지 중심으로 초속 십오 미터 이상 강풍도 불기 때문에 각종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대부분 하늘은 맑겠습니다. 광주와 대구는 아침에 영하 육 도에서 출발하겠고요. 인천 영하 칠 도에서 출발해 영하 일 도에 머물겠습니다. 경기 북부 최저기온 영하 십오 도 안팎 보이겠고 경기 동부도 영하 십오 도 안팎으로 떨어지겠습니다. 경기 남부 영하 십 도 안팎에서 출발해 대부분 영 도로 오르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먼바다 중심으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부터 점차 추위가 누그러지겠고 수요일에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